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밤에 나스닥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 반전을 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지금 화면 보시면 다우존스만 마이너스 0.49% 빠졌고요. S&P 500이랑 나스닥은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대략 1시간 전만 해도 지금 S&P 500도 마이너스였어요. 그런데 이제 장 끝나면서 지금 S&P 500도 많이 올라와 주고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알파 오메가에서 커버하고 있는 종목들의 대부분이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에어 프로덕츠도 방금 마이너스였는데 여기까지 플러스가 됐네요. 그러니까 모든 종목이 지금 전부 플러스가 됐습니다. 지금 이건 지금 방송을 하고 나서 처음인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굉장히 좋게 장을 이제 마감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나스닥도 지금 상승 반전을 굉장히 크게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상승 반전했던 이유들을 한번 좀 찾아볼게요. 이게 나스닥이 이제 많이 올랐다라고 이제 이런 기사가 나왔죠. 그런데 바이든이 이제 어젯밤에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러시아를 제재를 함에 있어서 새로운 그런 안을 가지고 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미국과 그의 동맹국들이 이제 러시아를 제재를 하는데 이 달러와 파운드, 그다음에 유로, 엔을 이제 못 쓰게 하겠다, 이거 막겠다라고 이제 미국 대통령 바이든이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약간 이렇게 좀 크게 광범위하게 제재를 할 거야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또 새로운 이제 제재안이 뭐가 있냐면, 너네 러시아, 너네 비행기 뭐 이런 거 비행기 산업 약간 못하게 막을 거야라고 얘기를 했고, 마찬가지로 배를 건조하는 것도 약간 막을 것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 말고도 우리 지금 제재할 거 많아요라고 이제 바이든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약간 시장이 약간 좀 약간 러시아에 대한 리스크를 약간 좀 극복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제 그러는 동시에 이제 Treasury yield, 이제 국채 수익률은 약간 좀 떨어지는 모습, 안전자산은 약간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VIX 지수는 약간 최고가 근처에 이제 올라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 금리를 인상, 미국에서 이제 금리를 인상할 확률이 한 13% 정도로 떨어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는 동시에 이제 달러 가격은 이제 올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원유 가격도 지금 100달러를 찍고 나서 약간 고점 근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고점은 아니군요. 그냥 100달러까지 찍고 그 근처에 머물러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자산인 이제 골드도 지금 거의 최고 가격에 지금 거의 다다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다음 기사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 기술주들이 지금 많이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그 invasion에도 불구하고 테크 주식이 많이 지금 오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테크 스톡이 지금 오늘 많이 올랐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중에서 mega cap들이 지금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다른 것도 많이 올랐지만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약간 얘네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아까 제가 봤을 때는 애플만 좀 약간 마이너스 0.2%였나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그거 빼고 이제 다 플러스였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반도체 관련된 주가들도 지금 나스닥, 엔비디아, 그다음에 뭐 마블 테크놀로지, AMD, 인텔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전부 다 플러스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오늘 원래 나스닥의 장 초반에 이제 2% 하락, 갭 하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패닉이 나올 뻔 했는데 무려 이제 마이너스 2%에서 거의 플러스 2%까지 올리는 그런 게 이제 모습이 연출이 됐어요. 그래서 웨드부시의 애널리스트인 댄 아이브스가 뭐라고 했냐면요. 러시아의 그 침략이 우리가 예상치 못한, 시장이 예상하지 못했던 black swan 이벤트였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주식에 지금 포커스를 맞춰야 하냐면요. 지금 significant, 그러니까 굉장히 좀 free cash flow를 굉장히 잘 만들고 있는 기업 중에 oversold 된 그 tech 주식을 매수를 해야 된다. 이게 좋은 기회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주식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 오라클, 어도비, 그다음에 세일즈포스 요런 기업들이 지금 굉장히 매수를 하기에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 댄 아이브스가 얼마 전에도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 이 cyber security 관련된 주식이 있죠. 아무래도 지금 얼마 전에, 그러니까 며칠 어젠가요? 그저께인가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디도스 공격을 했다는데 뭐 배후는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런 cyber security 관련된 주식들도 아까 좀 부각을 받게 될 거다라고 이 애널리스트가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팔로알토를 얘기를 한 거고 지스케일러, 그다음에 포티넷 요 세 개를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현재 팔로알토가 leading the way, 가장 지금 선두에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와 반면에 지금 이런 금융주들이 있죠. 그러니까 시티그룹이랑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지금 슬라이딩을 하고 있다라는 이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티그룹이 거의 마이너스 5%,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마이너스 3.9%가 이제 빠졌다. 얘네들이 이제 미국의 megabank죠. 가장 큰 규모가 큰 이제 금융 그런 회사인데 얘네들이 빠지고 있고, 마찬가지로 유럽에 있는 지금 금융주들도 지금 빠지고 있고, 나머지 이제 미국에 있는 금융주들도 같이 빠지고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개별 종목 오늘 뉴스가 별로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요런 이제 기사가 있었어요. 린데에 관련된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린데를 보면 지금 린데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에어 프로덕츠 앤 케미컬, 에어 리퀴드 요 세 가지가 같은 이제 업종에 있는 회사인데 얘네들이 benefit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노드 스트림 2가 중단되었죠. 한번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 자, 지금 독일이 러시아로부터 이제 천연가스를 받으려고 이렇게 파이프를 좀 깔고 있었습니다. 이 파이프를 까는 게 노드 스트림 2인데 얘네들 중단을 했죠. 러시아를 제재를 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이 린데와 에어 프로덕츠와 에어 리퀴드가 반사 이익을 얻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이제 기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애널리스트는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요. 지금 LNG 뭐 터미널과 그 production plant가 미국에 그렇게 많지 않다, 부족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아마도 이 사태가 계속 장기화될 경우에는 미국 정부에서 린데나 뭐 에어 프로덕츠, 에어 리퀴드에 약간 뭐 더 자금을 대서 이쪽 산업을 키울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이 사람은 얘기를 하면서 요런 이제 린데에 관련된 그 기사를 이제 쓰게 된 거죠. 자, 어쨌든 오늘은 개별 기업의 소식보다는 일단은 전반적으로 나스닥이 지금 상승 반전을 했다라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춘 기사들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쨌든 이런 기업들에 대한 개별적인 뉴스가 올라오게 되면 분명히 저희는 이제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니까 좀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번 쭉 보면 지금 오픈도가 17%가량 올랐고 니콜라도 한 17%가 올랐네요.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 그다음에 뭐 유니티, 어도비 이제 최근에 이제 많이 떨어져서 매수를 고려하고 있던 종목들이 지금 많이 올라서 아직 못 산 게 지금 조금 안타깝긴 한데 어쨌든 팔란티어도 13%가량 올랐네요. 어쨌든 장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근데 지금 이제 러시아 사태 말고도 금리 인상에 관련된 리스크가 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안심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내일 또 어떻게 장의 상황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느긋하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